응.
아빠, 나 오늘 소고기 먹을 건데 아빠 빨리 올 거야? 아니면 늦게 먹 올 거야?
소, 소고기 누가 사준대?
소고기 엄마가 구워준다고 했는데?
아빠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좀 늦게 갈 것 같아. 어제 이라크 아저씨 만나기로 했어.
귀에 대고, 귀에 대고,
어떤 약속인데?
이라크 아저씨, 이라크. 이라크 아저씨.
이라크?
어.
이라크, 이라크 왜 또가 위험한 나라인데?
아니, 아빠가 가는 게 아니라 이라크 아저씨가 한국에 멀리서
귀에 대고.
엄마, 아빠 이라크 또 간데!
와가지고
아니라 이라크 사람 만난다고 귀에 대고,
이라크 사람 만나가지고 뭐 하려고?
귀에 대고.
<laughs> 같이 저,
아이, 뒤에 대고 하고 있잖아.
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, 성우야. 어, 이라크에서 멀리서 왔는데 아빠가 밥 한 끼 사줘야지. 아빠가 이라크 갔을 때 그 아저씨가 아빠 밥 사줬거든.
뭐라고?
아빠가 이라크 갔었을 때 그 아저씨가 아빠 밥을 사줬어.
뭐는 작게 들려.
너가 귀를 귀에 갖다 대야지.
어, 지가 귀를 안 대고 있으면서 작게 들린대. 어이가 없어가지고.
여보인데 얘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?
그래서 오늘 늦는다는 거지?
어, 밥 먹고 가야지. 응, 알았어.
알았어, 끊어. 손절이야, 손절, 끊어.
<laughs> 갑자기 왜 소고기야?
아, 어제 소고기 구워달라 그래가지고 손절이라고 끊으라고.
알았어. 모두 사랑해, 끊어.
어.
응.